<laughs> 다곤이 형 죽었어. 맞다. 기드온 저거 최대한 천천히 즐기면서 때릴 수 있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걸로. 자, 이번에는 철구권으로 때려볼게요. 주먹질로 그냥 개 패는 거야. <laughs> 전해를 뭘로 하는 게 좋을까? 이거 어때요? 발로 차고 때리고. 와, 이게 진정한 구타지. 아, 좋다. 이거 입을까? 부패한 묘지기 망토? 짠, 따단따. <laughs> 빠밤빰. 머리에는 뭐 쓰지? 리신 가자고? 이거 가자고? 야로다스. <laughs> 진짜 리신이네? 기가면 입고. <laughs> 나는 컨셉 잡았습니다.
개쿠!
여러분들 컨셉 아무거나 잡고 오세요. 오늘 드레스 코드 자율. 그동안 드레스 코드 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자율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그록이 터지면 동시에 다 발로 차자. 그거 좋다. 그록이 터지면 다 발로 차는 거야. 어때요? 일진 스파르타. <laughs> 복장 자율인데 기대됩니다. <laughs> 해바라기다. 해바라기맨. 해바라기맨이다. 아니, 라다곤이잖아. <laughs> 다곤이가 여기에. 오야. 오, 근데 라다곤 몸 갸 좋다. 와. 여자들이 좋아하는 몸인데 은근히 장근육 많은 스타일. 오야. <laughs> 노답 삼형제다. 여기서 찍을까요? 썸네일 지린다. 다곤이 형 여기 옆에 와봐요. <laughs> 다곤이 형 살짝 아이돌 느낌이야. 저럴 줄 몰랐어. 허리 봐. 가봅시다. 야, 들어와. <laughs> 들어와. 야, 들어와. 들어와. <laughs> 들어와. 들어와. 뭐 어디서 뭐라는 거야 지금? 뭐하는 짓이야? 뭐하는 짓이야 지금? 뭐하는데 너 지금? 뭐하냐 너 지금? 기도 너 뭐하냐? 서버 관리 똑바로 안 하냐? 우리 투수 지금 어? 튕겼다 이놈아. 지금 어쩔 건데 지금. <laughs> 똑바로 안 하냐? 아, 밀렸어. 똑바로 안 해 지금. 우리 투수 튕겼잖아. 또 같이 이거를 같이 못 즐기고 있다고 지금 어떻게 생각해 지금. <laughs> 앞잡이죠. 앞잡 그런 거 필요 없죠.
데미지 들어가네 계속. <laughs> 거북이 등껍질 갖고 와서 해야겠다 이거. 야, 스태미나 부족하다 이거. 경찰에 신고해. 아, 3명이 왔었어야 했는데. 아, 진짜. 너 서버리 똑띠하라. 보고 있나 프롬. 서버리 똑띠해라. 똑똑히 하라. 똑똑히 보고 있나. 아, 근데 서버 왜 이렇게 진짜 그지지? <laughs> 나가. 어림없지. 어이 오이. 어딜 나가시나. 오이 오이. 오이 오이. 좌우로 <laughs> 움직여주고 그렇지. 오, 빠져나왔어요 드디어. 어림없죠. 너 킥하면 취소되는구나. 너 얘 킥하면 다 취소되네. <laughs> 아, 자꾸 밀리지 않아요 아저씨. 물약 먹었어. 미쳤어? 제정신이야. 물약을 먹어. <laughs> 물약을 먹어 지금. <laughs> 와, 한 명 발차기 하니까 개쩐다. 와, 계속 걸려. 나도 발차기 간다. <laughs> 아이, 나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학원이 형 죽었어. 어디서? <laughs> 어디서? 어디서? 구석으로 몰아, 구석으로. 왔다, 구석 왔다. <laughs> 가만히 얌전히 있으라고? 어디? 어디? 우리가 철구권으로 때릴 줄 알았지? 우리 발차기로 때리러 왔다. <laughs> 못 나간다고. 나갈 수 없다고. 난 꼬부기 버프 먹었다. 스태미나 딸릴까봐. <laughs> 4000 데미지 돌파! <laughs> 불렀는데 제자리 걸음. 야야야, 기드온. 네가 귀가 그렇게 많다던데. 어? 네가 이렇게 귀가 많다던데. 그래서 이 소식 저 소식 다 알던데. 빠져나온다, 빠져나온다. 안 되지, 안 돼. 못 나가, 못 나가. <laughs> 리듬 좋고. 아, 다시 끼게, 다시 끼게 빠지는 거 봐. 센스 봐, 미쳤다. 못 나가? 어딜 나가려고, 어딜, 어이. 자세 유지, 자세 유지, 자세 유지. <laughs> 대형 유지, 대형 유지. 대형 유지. <laughs> 실추된 불량 배들이래, 미치겠다. 8000 데미지 육박했다. <laughs> 내가 왕이 될 상인데 네가 감히 내 왕자를 탐내? 어? 감히 네가 내 왕자를 탐내? 내 뒤통수를 때려. 날 도와주는 척하면서. 네가 날 뒤통수를 때려. 우린 마나도 안 단다고. 죽어, 죽어, 죽어. 족발 냄새 맡아라. 새콤새콤 할 거다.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다. 우리는 철구권을 들고 철구권을 때리지 않는다. <laughs> 박자 돌았네. <laughs> 셋이서 박자 미쳤어. 다시 구석으로 몰아. 약 먹을 시간이 없쥬? 지금 약 먹어야 되는데? 환자분 약 먹어야 되는데 지금 약 못 먹죠? 13,000딜 육박했습니다. 가자 막타! 가자! <laughs> 죽어. 넌 알고 있었는가? 발차기로 죽을 줄. 발차기로 죽을 줄 알고 있었는가? <laughs> 남들은 우리를 보고 철구권을 들고 와서 철구권을 때릴 줄 알았겠지만 아닙니다. 우리가 강화한 것은 킥이었죠. <laughs> 온지의 족발. 그는 그렇게 밟혀서 죽었다고 합니다. 멋있었다. 멋있었어. 아야. 이게 게임이지. 아, 이게 게임이죠. 잠이 싹 달아나죠, 여러분들. 아, 철구권 들고 와서 손으로 때릴 줄 알았지? 응, 발로 때려. <laughs> 발로 때려, 발로. 아, 대박인데, 이거? 인간용 NPC는 발로 때리면은 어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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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헉 이러네요. 완벽했어. 퍼펙트. 미나밍 방송을 보면은 비타민 먹듯이 상큼하죠? 어제 여러분들 밍손실 오늘 제가 책임질게요.
비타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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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타민.
여러분들 어서 오세요. 다들 안녕.